선생님 정말
수업 중인 줄 안다, 우리 애들은. 내가 끊으면 시끄럽다.
납치인 뜻이면 어떡해요.
선생님 계신다.
어,
납치.
자, 이런 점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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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겠지, 이 안에서.
네.
이 포물선이에요. 그리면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이런 형태가 나와, 이런 형태가.
어.
어,
이런 형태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래로 생긴 포물선을 많이 봤지 옆으로 생긴 포물선은 봤다. 어디서? 미적분에서 보긴 했다. 보긴 했는데 뭐 그 뭐 역함수 할 때 이거 이렇게 나온 애는 역함수로 계산해가지고 다시 이차함수로 계산해라
루트 X.
네, 그거 기억나요.
뭐 이런 게 해가지고 했었잖아. 그거 맞다. 그렇게 생긴 애다. 그러면 이 자취를 구해야 돼. 자취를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은 F라고 할 거야. 정점. 이 정점. 그러니까 이름을 가르쳐주면 얘는 초점이라고 얘기해요.
뭐가
초점,
초점이요.
초점이에요?
초점. 이 점을, 이 정점 있지, 이 정점.
아, 아.
얘를 초점이라고.
초반점?
초점. 여기, 여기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포커스. 포커스를 맞춰서, 이 점에 포커스를 맞춰서.
네. 정점은 그럼 초점은 똑같은 거예요, 다 그게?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정점이랑 초점은 똑같은 게 아니라, 이 정점의 이름을 초점이라고 주는 거라고. 초점은 여기서만 사용하는 그거 단어고, 정점은 어디에서나 사용하는 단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정한 이 한 정점을 우리가 초점이라는 이름을 준다고 그냥.
음,
됐지? 초점이라는 이름을 주고, 그래서 첫 시간이고 천천히 나가자. 자, 초점이라는 이름을 주고 F라고 보통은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F 같은 경우에는 평행이동이 없다면 일단은 X축 위에 있다거나 Y축 위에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해. 시작을 해서 얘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P, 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 됐나? P, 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정점은 정해줘. 마이너스 P야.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P야. 이렇게
정직선을 정해주는 거예요.
직선을 정해줘요. 근데 얘들 평행이동했으면 당연히 이 P랑 이 P랑 안 맞아 떨어지겠지.
음.
그지? 안 맞아 떨어지는데 그거는 평행이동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 이 P랑 이 P랑. 그러면 얘들이 요 길이가 같은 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이 점의 자취니까 이 점을 계산을 해야 되겠지. 이 점을 x, y 이렇게 잡을 거 아니야.
네.
자취 구할 줄
몰라요.
아, 알겠다. 자취 구할 줄 모른다는 걸 알겠다, 네가.
네.
그래. 어, 그래. 자취를 <laughs> 내가 구하고자 하는 자취를, 이 자취가 포물선이잖아.
네.
포물선 위에 한 점을 찍어. 그럼 이거를 대표점으로 찍어서 x, y로 잡아. x, y로 잡아서 x, 우리가 방정식을 나타낼 때 보통 뭐에 대해서 나타내? 엑스와이에 대해서 나타내지. 그래서 이 점을 x, y로 정하는 거야. 그래야지 엑스와이에 대한 방정식이 나타나. 얘가 a, b잖아. 그럼 a, b에 대한 방정식이 나타나. 됐습니까?
네.
그래서 어, 일단 얘를 정했어. 자취를 한번 구해볼까? 여기서 이 수선의 발을 그냥 H라고 한번 사용해볼게. 그리고 직선은 보통 그냥 L로 잡으니까 L 이렇게 잡으면은, 자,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되지?
Y
Y. 직각 아니에요?
직각이 아니잖아.
아, 아,
직각이 이 점 봐라. 헷갈리면 이 점은 직각이 아니잖아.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그냥.
루트 x 빼기 p
그렇지. 루트 x 마이너스 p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더하기 y 제곱.
이 사이 거리가 되는, 똑같아야 된다며. 똑같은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라며. 그럼 일정해야 돼. 얘랑 같아야 돼. 누구가? 이 사이 거리가.
Y.
그럼 이 사이 거리는 어떻게 계산하는데? 절대값 x 플러스 p 이렇게 나오겠지.
X 플러스 p. 네.
그지? 그럼 이걸 풀어. 이걸 풀어서 x 마이너스 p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x 제곱 플러스 이 피엑스 플러스 p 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자, 이것도 그냥 풀면서 나오자. x제곱 마이너스 이 피엑스 플러스 p제곱 이렇게 가겠고, 그러면은 날라갈 거 이렇게 날라가지?
네.
네.
됐지? 그럼 y제곱이 뭐가 되는데? 사 피엑스가 되지.
사 피.
이게 포물선의 방정식이에요. 됐습니까? 이 자취를 구하고 있는 이 점의 방정식이 얘라며. 그럼 이 점들은 다 이 방정식을 따라간다는 거잖아. 이 식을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잖아. 그래서 자취라고 부르는 거니까 요게 이 자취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여기가 p, 영이고 정적, 정직선을 x는 마이너스 p로 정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은 점들의 자취를 구했더니 얘야, 맞지?
네.
얘가 시킨, 정의가 시킨 대로 구했잖아. 그리고 구했더니 얘가 나왔어. 얘가 포물선의 방정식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고 넘어갈게.
선생님, 함, 함수는 하나에 하나만 있어야 되는 거죠.
왜?
X 하나에 Y 하나.
x값 하나가 y값 하나를 가져야 되는데 y값은 x값은 하나를 가질 필요는 없지.
예.
알아들은 표정 맞나?
네.
그래.
아, 선생님 이걸 준선이라 그러네요.
근데 그림 그려야 되죠.
아, 정직선? 아, 그래.
정지선
아,
예, 예.
준선이 뭐예요?
안 가르쳐준, 어, 준선이다, 준선.
눈치로 알아내는구만.
정직선, 준선. 야, 진짜 눈치 빠르다. 그러니까 요게 준선이 되고 요게 F가 되는 거지.
어, 이거 크게 그리면 안 되나? 모르겠다.
그게 그리면 안 돼. 다시 지워서.
그래서 얘가 포물선의 방정식. 잠깐만, 한번 다시 해볼게. 그래서 포물선의
선생님, 그러면은 그 초점이 Y축에 있으면은 저거 그냥 역하면 되는 거죠. 역함수 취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역함수 취하지 않아요. 그냥 식으로 만들어야지.
아, 알아요? 그래요?
네모 쳐놓으면 되겠지. 포물선의 방정식 안 적어도 알겠지. 그래서 그것도 해볼 거야.
네.
아, 너무 끔찍하다.
선생님, 곱하기랑 나누기였잖아요.
어.
섞여 있으면 섞여 있는 사 차에서는 앞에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앞에서부터 해야 되는데 뭘, 뭐 곱하기가 나누기만 있으면 뭐부터 해도 상관없어. 똑같아.
그래요?
괄호가 없으면 더하기 빼기 안 섞여 있을 때.
아니, 그 더하기 빼기 없이 곱하기랑 나누기만 있어.
곱하기 나누기만 돼 있으면은 여기 여기 거 먼저 계산해도 똑같아.
뒤에 거하고 앞에 거에 상관없.
니 약분할 때 생각해봐라. 약분 그러면은 세 개짜리 이렇게 분수 이렇게 약분 있을 때 니 이래 이래 없앴지.
예.
이것도 불가능한 거야 원래. 곱하기 요 순서부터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따지면. 이거 하잖아 그냥. 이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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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음.
원영아 적었나? 다 적었어? 그럼 나 문제 한 개만 낼게. 자, 이건 너네가 식 만들어.
식이 계속 바뀌는 거죠.
식이 계속 당연히 바뀌지. <laughs> 이게 제일 기본적인 식 형태.
아,
그리고 요 P 보이지?
네.
네.
요게 초점이야. 초점이고 준선은 야에 마이너스 붙였네. 그러니까 평행이동 없을 때야. 평행이동이 있으면 당연히 달라지고 평행이동 없으면 얘랑 얘랑 절대값이 같은 다른 값이야.
음.
그러니까 부호가 다른 값이야. 근데 얘들 둘이가 만약에 절대값이 다르다. 그러면 이미 평행이동을 한 거야. 그냥 이걸로 보면 안 돼요. 됐지? 그냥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냥 P만 쳐다보고 얘가 초점이에요 하면 안 된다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초점이란 준선이 있어야지 식이 나오잖아 일단. 그래서 초점이란 준선은 꼭 생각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잖아. 이거 이 차 방정식에서 다 했, 이 차 함수에서 다 했으니까. 자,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세우세요. 이건 똑같은 방법으로.
그 선이 어디예요?
그려서요.
준선이.
이거지, 이거, 이거.
아, 그거예요.
이거 y는 마이너스 p인 거지.
초점이 F인 거예요?
그렇지.
근데 저 그래프는 뭔데요?
이런 게 생기지 않겠냐고, 포물선이.
아, 예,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예.
좀 안 맞다. 아, 입맛 그릴 때마다 안 맞아, 이거.
괜찮아요.
이 점 x, y.
저 그냥 와이엔에스 대칭하면 되는 거예요.
엑스제곱은 사 피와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해볼까?
네.
선생님?
눈치껏 하지 말고 그냥 식을 적어보란 소리다, 내 말은.
아, 그런 거예요?
어, 그래요.
대충 역함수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진짜 처음 배우면서 저렇게 눈치껏 지 마음대로 적어. 답은 맞는데 답이 틀렸다는 소리가 아니라
네.
아,
쌤 이걸 한번 해봤으니 너네도 이걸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서 정의도 좀 익히고 하는 방법도 좀 한번 익혀보면 좋지 않겠냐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냥 식도 모양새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다. 이거 나, 이렇게 나오지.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우리가 늘 보던 이 차 함수 형태는 이 형태는 아니잖아, 사실.
아,
네.
y는 형태잖아. 그러니까 y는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적는데 이거 이항시켜서 이걸 a라고 보면 어차피 똑같은 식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건 좀 많이 배웠으니까 이거보단 저게 많이 나오지. 지금 이
얘는 y는 뭐라 적어야 돼요?
아니 이렇게 적어요 그냥.
x제곱은 아, 그냥 저렇게 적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차 곡선은 전부 다 음함수야. 엑스와이에 관한 관계식으로 나타, 엑스와이에 대한 관계식으로 나타나니까 음함수니까 그런 거에 연연할 필요 없어. y는으로 쓸 필요가 없다고. 됐나 얘들아? 그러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게 뭐가 뭐가 잠시만.
네?
초점은 됐지?
네.
준선도 됐지?
네.
준선도 됐지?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이 차 함수할 때 이, 이 점이 제일 중요한 점이야 막 이렇게 했었잖아. 지금은 이 점이 사실 제일 중요한 점은 아니에요. 이 차 곡선을 배우는 동안에는. 얘가 제일 중요한 점이야. 얘가 있어야지 준선이 나오고, 준선이 나와야지 뭘 할 거 아니, 준선하고 포커 쟤가 나와야지, 초점이 나와야지 뭘 할 거 아니야. 맞지? 됐습니까? 그래서 근데 꼭지점을 정하자면 얘는 꼭지점은 뭐가 되는 거야? 영 콤마 영이야. 얘도 뭔데? 영 콤마 영이에요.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에요. 그러면 얘들아, 포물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 아니야. 평행이동을 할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래서 적을 자리 아직 좀 있...
어, 좀 없을 것 같은데.
나 없나?
너무 크게 써놨어요.
윤서야? 그림이 두 개가 그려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거예요.
난 두 개 그렸는데 넌 왜 한 개가 그려져 있니?
저 너무 크게 그렸어요.
아, 이거 별로 한 네 칸? 네 칸, 다섯 칸 다 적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글만 있어요?
어, 글만 있다.
아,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림 없다, 그림 없다. 만약에 필요하면은 포스트잇 붙여도 된다, 얘들아. 별로 많이 안 가르친 것 같은데 되게 많네. 니 바쁘네, 상현아.
네, 조금 바꿔요.
니 진짜 바쁘네, 상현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약간 바꾼 것 같아요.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 봅시다. 야, 오늘 매길책 많아서 책이 안 오진 않겠지.
근데 초점에 F가 포커스예요?
책이 안
그래서 가- 포커스 말하려다가 멈칫하시고 그런 거예요?
아, 자, 너넨 참 눈치가 빠른 아이들이구나. 자, 여기서 일단은 y제곱은 사 피엑스부터 시작을 해, 맞지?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하잖아. 그러면 이거 평행이동을 못하진 않는단 말이야, 너네가. 어떻게 평행이동하는데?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y 마이너스 n 전체의 제곱은 사 피 x 마이너스 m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겠지. 근데 여기서 초점이 뭐야?
점 P요.
영, 콤, 아,
콤마 영이지.
예. 예.
네.
그지? 준선은
준선 마이너스 P. Y는 마이너스 P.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P.
X X X X.
p
헷갈려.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당연히 초점이랑 준선도 평행이동을 한단 말이야. 우리가 이 차, 이차 함수 그냥 우리가 배웠던 이차 함수에서 제일 대표적인 점 꼭지점을 찍어가지고 뭐 평행이동을 했던 것처럼, 그지? 뭐 축도 평행이동을 했었고 꼭지점도 평행이동을 했었잖아.
<laughs>
그렇지? 그래서 얘도 평행이동을 했으면 얘를 뭐 F'이라고 한번 해볼까? F'은 어디로 이동합니까? <clears throat>
P
P 플러스
플러스 m,
플러스 M, 콤마 영,
M.
n으로 이동하겠지.
M,
초점이. 그리고 준선은 뭘로?
마이너스 P 플러스.
자, x는 자, x는이야.
네.
이런 선이야, 이런 선.
M 마이너스 P.
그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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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는 거는 사, 소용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y축으로 이동하는 건 소용없고 x축으로만 이동시키면 돼.
M 마이너스 P.
x축으로 시, 이동시키면 되니까 m 마이너스 p,
예.
네.
m 마이너스 p,
네?
맞지 않아요?
m 마이너스 p, m 마이너스 잠깐만 나 m 어
네?
플러스 M 아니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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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 마이너스 p 이렇게 된다고. 됐지?
끝이에요 그러면? 자리가 없는데 이제.
아니 아 잠깐만 한 줄만 더 적으면 된다. 그러면 이런 식을 있잖아. 우리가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형태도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나왔고 y는 ax 마이너스 p 전체의 제곱 플러스 q 이런 형태도 나왔잖아. 그지? 그런데 이 형태를 보면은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도 보이고 초점도 보이고 초점이 보이면 준선도 나타납니다. 그지? 그런데 얘가 이렇게 정리를 안 해준다는 거지.